준비됐으면 시작해주세요. <clears throat> 아우, 침착하고 바르게 참 잘 쓰네. 다시 써볼게요. 오른쪽 할 거예요. 또 침착하게 예쁘게 써줘요.
아까 몇 초 됐어요?
이십 초. 또. 아유, 잘하네. 우와, 틀렸다. 비교보자. 또. 거봐, 마음이 앞서니까 실수가 나오는 거야. 잘 보고 집중했어야지. 또. 거봐, 집중하니까 하나도 안 틀리잖아.
몇 초야?
또 이십 초. 시작. 생각부터 해야지. 빨리 쓰는 것부터 하면 안 돼요. 또 오른쪽 하세요.
이거
그쵸. 음. 또. 그렇지. 정확하게 잘 보고 해야지. 빨리만 쓰면 안 돼요.
몇 초야?
시작. 고개 들고. 음. 어, 삼인데 또 삼을 썼네? 뭐 써야 될까? 또.
어, 지울 때는 어, 멈춰요, 숫자.
음. 네. 생각해야지. 이, 그러면, 그 다음에 뭐 생각이 나지?
다음. 몇 초야?
그렇지. 시작. <clears throat> 얼른 해.
응?
장난감이 소리가 나오네. 에이, 집중 안 하니까 실수가 나오네.
멈췄죠?
음, 자, 다시. 음, 또. 아유, 잘하네. 그렇지. 집중해서 잘 보고 생각했어야 돼요. 아유, 잘했어요.
몇 초야?
또 이십 초.
몇 초야?